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레위 지파에게 주어진 그 성읍들에 대한 기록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모든 약속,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게 성취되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약속을 신실하게 성취하셨다라는 것을 지금 독자들에게 선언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우리는 모두가 다 그렇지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그 시간이 참 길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 시간이 또 실제로 길어질 때 우리 마음속에서는 낙심이 생길 수 있지요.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성취하시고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그 약속, 기업을 주시는 모든 과정이 다 끝나고 또 그들이 안식을 얻게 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끝까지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먼저 20절 말씀을 보면 레위 사람인 그핫 자손 중에 남은 자들의 가족들 곧 그핫 자손에게는 제비를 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자, 레위 자손들 중에서 제사장 아론의 자손이 아니라 그핫 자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에게 나누어 준 성읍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앞서서 우리가 묵상했던 것처럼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서 살게 되었고 또 그곳에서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담당했다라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고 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자, 레위인들은 각 지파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역할을 담당했고 또 그 레위인들이 백성들과 함께 살면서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고 예배를 주관하고 또 하나님과 백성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또한 성막에서 봉사하는 그런 일뿐만 아니라 그 성읍 자체가 그 지역의 영적인 거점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신앙을 지키는 그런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역사하신 것입니다. 자, 이것처럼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각 지파 속에 흩어지게 하시면서 모든 백성이 신앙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세심하게 배려하신 것입니다. 레위인들은 다른 지파들처럼 땅을 기업으로 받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 모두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공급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6장에 나오는 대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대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빌립보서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라고 약속하신 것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또 레위 지파에게 성읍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자, 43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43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아멘. 자, 이 구절은 성경 전체에서 정말 중요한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이죠. 그 땅이 이제 완전히 이스라엘에게 주어졌습니다. 가나안 정복전쟁 다 끝나고 이제 모든 지파가 정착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이 비록 지연될 수는 있어도 절대 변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증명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이 때때로 늦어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장 완벽한 때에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자, 우리 신앙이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4절을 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그냥 땅만 분배해 놓고 이제부터 너희가 불안에 떨면서 싸워라가 아니라 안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순히 그냥 땅을 얻은 것으로 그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사실 그것은 승리도 아니고 그것은 또 영원하지도 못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안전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보호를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 안식은 전쟁 안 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자, 우리도 마찬가지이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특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보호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셨고 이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자들이 다 되었습니다. 그런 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누릴 수 있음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본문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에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십니다. 레위지파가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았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이 그 이후에 성취되는 것처럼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셨고, 또 우리 삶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완전하고 정말 가장 선한 그런 계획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려야 한다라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 우리가 그것을 신뢰하고 믿고 또 우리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 우리는 참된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쉼을 얻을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아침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더욱더 의지하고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기업 그 속에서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우리 뉴욕 성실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